요한계시록 26강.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2편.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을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은 불변하는 것이요 불멸하는 것이니 하나님의 피조물을 변형되고 소멸하는 몸과 만물이라 생각하지 말라. 네가 버려야 할 목숨은 바로 이것이니 변형되고 소멸하는 몸을 너 자신으로 착각한 믿음이라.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은 변형되거나 소멸하는 만물과 너의 몸이 아니요 영원토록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아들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부분이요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 그리스도의 부분이니라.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이니 너와 만물의 이름도 그리스도라. 이름은 실체를 가리키는 상징이니 만물과 몸은 아버지와 아들의 실체를 가리키는 상징이니라. 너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새 이름을 기록하되 그 이름을 그리스도라 하라. 그러므로 네가 보는 것은 모두 그리스도니 모든 것에서 너 자신을 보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와 너희 모든 형제는 완전한 하나의 연합체로 이루고 있으니 마치 하나의 바다를 이룬 물과 같으니라. 칼로 물을 벨 수 없으니 바다 위로 배가 지나가며 물을 가르나 갈라진 물은 재빨리 하나가 되고 흔적도 없느니라. 이처럼 사랑 하나로 결합한 나와 너를 분리할 조건은 아무것도 없느니라.
이 진실을 믿는 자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것이나 별개의 분리된 존재로 믿기를 원하는 자마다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느니라. 에고란 자신이 몸과 하나라고 믿는 별개의 분리된 존재가 아니요, 너 자신이 별개의 분리된 존재라고 착각하는 믿음이 에고라. 에고라는 잘못된 믿음을 유지하게 하는 것은 여전히 그 믿음을 사용하려는 너의 원함뿐이라. 하지만 내가 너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하였으니 사명 완수를 위한 능력도 주었느니라. 너의 사명은 이것이니 자신이 에고가 아님을 증명하는 것이라. 너 자신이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자신이 에고가 아님을 증명하는 것이 몸의 목숨을 버리는 것이라.